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모두 반갑 반갑습니다. 자, 오늘 오늘 해볼 거는 창공 제드. 일단 아직 제드 일러는 없어. 일러 맞나 이게? 어, 이거 안 보여. 안 보이는데, 아, 불 안 끄지. 자, 일단은 외형 컨트롤 일 번. 이게 그 천삼백오십 알피로 나온다고 하거든요. 이 번, 네, 삼 번, 사 번. 뭐 똑같죠? 다른 거 없어요. 그냥 천삼백오십 알피라. 자, 일단 Q. 어, 뭔가 가벼운 거, 어, 뭔가 무거운 거 같으면서도 가볍네. 그 다음에 W. 아, 이거 W가 이쁘더만. W가 이거 W가 바뀌는 게 좀 이뻐. 그 다음 E. <laughs> 이거 약간 <laughs> 불꽃놀이 축제 제드 아니냐고 이거. 오, 약자 이거 터지는 거 머리 이쁘다. 마지막 이제 대망의 궁극기 한번 보죠. 오, 이쁜데? 궁극기? 일단은 인게임으로 한번 해볼게요. 인게임으로 하는 게 맞을 것 같아. 뭐야, 한국어로 쳐야 돼? 뭐야, <laughs> 고퀄리티야. 이게 흑요석 같다. 오, 야, 뭐 쓸까? 야, 아, 이게 흑요석이네. 아닌가? 이게 흑요석인가? 이건 살짝 이거 아니면 이거 이쁘다. 이거 세 개. 이게 그 토큰으로 사야 되는 거예요. 이거. 이거는 백 퍼센트로 토큰으로 사야 되는 거. 그러면 토큰으로 사야 되는 거 할까? 게임 이겨드리겠습니다. 네, Q가 안 잡혀. 오. 이게 아마 토큰으로 사야 되는 걸 거야. 아닐 수도 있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도 그냥 들은 거라서. 야, 근데 이쁜데? 어, 이거 표창 색깔도 달라지네? 야, 이쁜데? 이렇게 보니까 이쁜데? 아, 이게 크로마가 필수네. 크로마. 이게 이쁘다, 이거. 이거랑 흑요석이 진짜 이쁠 것 같아.
성되었습니다.
<laughs> 집이나 가, 임마. 어우, 씨.
야, 이쁘다. 이거 크로마가 진짜 이쁘다. 오! 요! 귀환 개 이쁜데 이거?
적을 처치,
아우, 아 이거 터졌어야 됐는데. 이거 진짜 근데 귀환이 이쁘지 않나요? 귀환? 귀환이 그냥 개 이쁜데 이거? 뭔가 빨려 들어갈 것 같으면서 뭔가 집으로 가버리는 약간 메이플 같은 느낌이 난다. 아유, 우리 상대 사일러스 어떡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멘탈 나갈 것 같은데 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진짜 콤보가 쓰기 너무 어려워. 이거 더블유 플래시 콤보 되려나? 모르겠네. 엄, 엄. 와, 자크 레전드다. <laughs> 야 자크야, 나 걔 스킬을 몰라. 미안. 이거 빼야돼.
중입니다.
아, 이게 그 파이크 스킨이구나. 야, 이것도 이쁘다 파이크. 아, 야 아까 뭐냐니? 일로 와. 야, 저거 크샨테 왜 이렇게 안 죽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형 제발. 나 얘 궁극기 모르는데? 오! 뭐야 저거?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이거 핑이 진짜 신기하다. 대기, 지원 요청, 공격 가능. 근데 이거 핑 많이 생겨봤자 저희는 이거밖에 안 쓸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죠? 자발 콤보? 제발! 아, 안 죽네 저게. 까비. 아!
도저히
아, 맞다. 그리고 님들 이거 내가 알기론 이거 미니언 골드 조금밖에 안 주거든 이제? 미드는? 미드가 너프 당했는데 이게 솔킬 경험치가 엄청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솔킬을 따면 이제 레벨업이 장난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래도 쌀 못 이기는 거 실화냐? 그래서 아마 나 같은 솔킬 따는 유저들한테는, 특히 제드 유저들? 아니 암살자 유저들한테는 되게 좋은 버프겠다. 야, 두꺼비 저거 체력 왜 이렇게 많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봐봐, 내가 말했잖아. 여기 핑은, 아, 핑이 많아져, 많아져도 상관이 없어. 어차피 이거밖에 안 찍혀. <laughs> 누구 못하면.
제압되었습니다.
씨발. 야, 난 못해 더 이상. 오! 야, 파이크 궁 진짜 이쁘다.
와, 진짜 이거 솔킬 경험치 이렇게 바뀌면은 나는 뭐 진짜 날아다니겠는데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오 대일 하자 형들. 뭐야, 나 왜 여기 있어? 이십 킬밖에 못해서 게임이 비벼지는 거임.
제압되었습니다.
와.
적이 익산 중입니다. 아군이
와. 와. 아, 야, 내가 오 인분을 해야 되는데 오 인분이 안 된다. 이게 렉이 너무 걸려서 <laughs> 콤보를 쓸 수가 없어요. 아이 슈발. 아니 안 들려. 와, 이거 사용 불용인데 어떡하냐? 뭐야 쟤 스킬이.
제압되었습니다.
자발 가야겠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미쳐버려. 마오카이를 끌고 오자. 피비서 마오카이는 이거 모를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끝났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해봐 뭐라도. 무거울 줄 알았는데 존나 가볍다. 미쳐버리겠다. 아니 애들이 게임을 안해. 아니 소렌도 강제로 <laughs> 당했어 씨발.
소환사 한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패배.
<laughs> 내가 봤을 때 다음 시즌도 이거 열심히 하는 사람이 손해겠다 야. 자, 아무튼 오늘 리뷰 한번 해봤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별점 사 점에 무겁진 않은 것 같아. 무겁지도 않고 처음에 볼, 봤을 땐 무거울 줄 알았는데 가벼워. 가벼운데 그 뭐야 전설급 스킨 vs 이거 쓰자고 하면은 좀 이거 쓸 것 같아. 당분간은. 당분간은 이거 쓰고 하다가 재밌게 봤다면 이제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까고 가자. 어 뭐야 못 가네. 갈래? 바이. 안해.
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 I know that it might be tense. I know when you've had.